얘들아, 이제 쉬러, 얘들아, 이제 쉬러 가볼까? 좋아. 얘들아. 왜 그래? 얘 쓰러졌어. 괜찮아? 나 왜 이래? 야, 어떡해. 어? 어떡해. 뭐지? 좀비인가? 저건... 일단 도망가자. 이게 무슨 일이지? 내 예상으로는 바이러스 같은 것 같은데. 근데 만약 바이러스라면 만든 사람이 있을 거고 백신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백신이 있겠지. 그 백신만 찾으면 될 거야. 근데 그게 어디 있을 줄 알고. 어딘가 있지 않을까? 근데 우리 걔네 둘은 어떡할? 몰라, 백신으로 풀어지는지는 모르겠는데 해보면 알겠지 뭐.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난 도망가야겠어. 어, 잠깐만, 내 팔 무기. 여기 있네? 저 나쁜 녀석, 빠이빠이다. 휴, 됐다. 어? 방법은 없는 것 같아. 방법이 없으면 어떡해. 몰라, 죽일 수밖에 없지. 죽여? 왜? 방법이 없잖아. 그래도 좋은 방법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 아쉽게도 없어. 하, 한편. 그래, 고생했다. 그래, 갔다 오고. 나의 두 번째 실험체 성공이군. 오랜만에 가볼까?
뭐지? 안녕. 안녕? 누구야? 아, 이거 보면 알 거야. 아! 어, 라지티비잖아. 아니, 이젠 이건 너 편이 아니야. 뭐야, 쟤도 좀비가 됐잖아. 설마 네가... 그래, 네가 생각하는 그거일 거다. 가라. 뭐야, 죽일 수도 없고. 시간 중지 피. 어? 뭐야, 정지됐잖아. 고마워. 뭐야, 이거는 보여주지 않으려 했는데. 나와. 응? 넌 설마. 그래, 나다. 어쩔 수 없군. 미안하다, 친구. 미안하다. 이게 어떻게. 하, 안 되겠네. 읍. 가자. 어. 그나저나 아스가 죽었어. 난 저 정도도 못 살려. 내가 보내주고 올게. 그래, 갔다 와. 갔다 올게. 사 분 뒤. 이를 어쩌나. 깨어나야 할 텐데. 어? 깨어났어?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디야? 왜 이래? 우리 기지잖아. 뭐야? 설마 그런 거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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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디야? 기지라니까 몇 번을 말해, 친구야. 어! 기억났어. 내가 좀비가 됐던 것 같아.
아, 아닐 거야. 그, 그렇겠지. 아니겠지. 아, 아닐 거야. 변신 해제. 이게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렇게 슬퍼하는데? 너가 때문에 안 슬프냐? 나 쟤한테 오백 원 줬다가 쟤가 안 돌려줬다고. 까. 잘 있어라. 뭐? 잘 있으라고. 나 갈 거니까. 어디가? 어디 가냐니까? 몰라도 돼. 뭐 하는 짓이지? 야, 우리 이제 넷밖에 안 남았어. 왜 이래? 모르겠어. 충격이 컸나 봐. 근데 우리 넷밖에 안 남아서 전투하기에도 힘들 건데 어떡해? 몰라. 아무나 좀 도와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애들이 다. 그건 맞지. 아, 맞다. 솔저. 왜? 너 그거 골드 뭐냐? 너 골드로 변신했다며. 어떻게 한 거야? 아, 안 알려줬구나. 나 그 뒤에 있는 이 검 듣는데 갑자기 되던데? 왜냐면은 얘도 그런 능력이 있다고 있기는 했는데 그런 걸 찾기가 어려워. 찾아보면 안 돼? 찾을 수 없잖아. 찾아볼까 그러면? 그래. 저것 봐. 저거 같아. 찾았다. 그래, 빨리 가자. 뭐야? 뭐긴 뭐야, 나니까. 수고했어. 수고했어. 너무 강력해. 이거 너무 좋잖아. 이걸 너희한테 줄 순 없잖아. 뭐? 네가 뺏은 거잖아. 니게 내 거가 어딨어. 빨리 우리에게 줘. 싫어. 나, 나 줘. 싫어. 싫다고. 이, 으, 뭐 하시나? 난 보호막이 있는데. 아니, 너무 강력해. 그럼 전투를 시작해볼까? 이 전쟁 오늘 안에 끝낸다. 근데 그 전에 보여줄 게 있었는데. 뭔데?
넌 이제 죽었어. 흐아! 나도 이제 한번 가볼까? 벌써 시작인데 빨리 끝나겠네. 야. 네, 선배님. 그래, 너가 먼저 갔다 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공격 모드 작동. 갔다 오겠습니다. 갔다 오거라. 네. 이젠 너의 시대가 아니라 우리의 시대다. 좀 더 봐보실까? 으아! 하하하. 아프냐? 하. 응? 으, 알아. 죽어라. 넌 이제 끝났어. 승승승승. 하, 마지막으로 할 것이 있다. 지메나. 시간아, 되돌아가라. 할 일은 다 했으니 가야겠군. 야. 응? 응? 누구세요? 몰라도 되고 애들 다 깨워. 어? 얘들아. 어? 왜, 왜? 쟤네가 너희 부르는데. 누군데?
나의 이름은 썬더다. 사령관님이 너희를 불렀다. 사령관? 그래. 우리 종족의 사령관. 아마 곧 오실 거다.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올 것이다. 좀 기다리고 있어. 알겠어. 네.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야, 저, 저건 뭐야? 아, 쟤는 질라야. 질라? 어, 질라. 얘가 그 사령관이야? 아니, 얘는 사령관은 아니고 그냥. 아, 아 맞다. 너희는 좀비들 기생 푸는 법 알아? 알지? 그래? 어떻게 하는데? 질라의 방사선을 한 이십 초 정도만 막고 있으면 돼. 어? 이십 초나? 응. 아니면 어떻게 못해. 보여줄게. 보여줄까? 음... 코어를 집중적으로 맞으면 돼. 이십 초 후. 어, 머리가 바뀌었어. 어? 너희는 누구야? 누군데 우리를 감싸는 거야? 진정해. 너 기생을 풀어준 애들이야. 그래? 가, 감사합니다. 근데 G맨은 안 보인다. 음, 감염됐어. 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감염. 맞아. 아, 맞다. 나 그리고 그거 G맨 없으면 우리 어떡해. 그니까. 어? 야. 응? 너희가 좀 도와주면 안 돼? 그러려고 했어. 안쓰러워서. 알겠어. 야. 어, 어? 너의 저 깜둥이 간장 친구, 저 친구를 다시 부활을 시키려면은 코어가 다섯 개가 필요하다. 코어? 어떤 코어? 각각 다른 코어들을 다 모으면 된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 코어를 합쳐서 저 친구에 넣어주면 된다. 그래? 고마워. 사령관은 언제 와? 아, 기다려봐. 어, 저기 있다. 안녕. 사령관님, 여기 있습니다. 그래. 나의 이름은 칸. 드래곤 종족의 사령관이다. 난 당분간 너희들을 도살펴줄 거다. 그래도 되겠나? 그래. 고맙다.
근데 나는 너희가 그렇게 대단하다. 어? 대단하다고? 응. 왜? 뭔가 듬직하고 막 괴수 느낌 나잖아. 쟤는 고질라를 안 봤구나. 어쨌든 너무 듬직해. 근데 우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지 않을까? 그래? 그러면은 뭘 해야 해? 그거 아니면 우리 그거 알아봐 줄래? 그거 뭐냐, 코어 필요하다 했잖아. 코어 누구누구의 코어인지 좀 찾아봐줘. 코어? 그거는 나도 정확히는 모른다. 그럼 어떡해? 내가 나중에 과학자 테이블을 놔줄 테니까 그걸로 한번 보길 바란다. 나는 정확히 모르니까. 알겠어. 그러면 코어만 찾으면은 얘 살릴 수 있단 거네. 그치? 근데 G맨은? G맨도 어차피 좀비 됐는데 뭐 질라의 코어 한 십 초, 이십 초 정도만 맞으면 되지 않을까? 근데 걔는 크기가 좀 크잖아. 응. 그렇다면 약간 트릭 같은 거를 만들어서 하면은 또 잘 될 것 같은데. 트릭 같은 걸로 약간 멈춰놓거나 좀 그렇게 해서 쏘든가. 나는 괜찮은데 함정을 어떻게 하려고. 그거를 알아봐야지. 이때 타클맨이 있었으면 됐는데. 야, 저건 뭐야? 어떤 거? 뭐야? 좀비 지맨이야. 넌 이제 나의 것이다. 예, 가자. 알겠습니다. 응? 저건 뭐야? 이게 뭐야? 일단 너희는 누구야? 우리는 드래고 종족의 다. 저는 타클맨이라고 합니다. 근데 G맨은? G맨은 감염당했어. 진짜? 응. 그래서 아까 결판이 난 거였고. 왕이 왕도 지배가 돼버렸어요. 어? 지배가 당했다고? 네. 그 G맨 감염이 저희 왕을 지배를 했어요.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지? G맨을 감염 풀으면은 왕도 다시 돌아올 거야. 그래? 그러면은 G맨을 풀으려면 너가 필요하지. 코어에다가 이십 초 정도 때려놓고. 그렇네. 그러면은 어떡하지 이제? 어떡하긴 어떡해. 함정을 만들어봐야지. 함정? 근데 얘는 어떡하고? 왕부터 해야지. 뭔 소리야, 얘부터 해야지. 왕부터. 얘는 죽어있다고. 너희 왕은 지배가 당한 거고. 죽은 사람부터 좀 신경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왕부터, 얘부터. 너 안 되겠다. 대신 시간이 얼마 없다. 미안하다. 그만하자! 시간을 좀 뭐야, 어떤 일이 있었던 거야? 쟤는 왜 지 혼자 자빠져 있어? 너희 때문에, 너희 때문에 우리 애들이 다 죽었어. 너도 우리 애 죽였는데? 안 도와준다. 네 알아서 잘해라. 뭐라? 어? 트랜스. 응? 나는 변신이 가능해서 쉽게 죽진 않는다. 그래, 다행이네. 그렇지만 저것들은 다 수리를 해야 한다. 그렇구나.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다행이네.
혹시 너희, 혹시 너희가 가지고 싶은 것이 이것이냐? 그게 뭔데? 코어 다섯 가지다. 아니, 그것만 있으면 살릴 수 있어. 대신 이걸 얻으려면 나랑 승부를 겨뤄봐야 되겠지. 그 정도는 끄떡없지? 간다! 가소롭군. 약해 빠져가지고 그걸로 살리려고 하다 다 모았다. 아니, 코어를 다 가지고 가다니 이게 진짜 분노의 X. 하하, 해치웠구만. 뭐야? 뭐긴 뭐야. 잘 가라. 아디다스 팬티! 재미없어 이놈아. 흐, 쟨 어떻게 그걸 속냐. 어이없네. 해체! 들어가 있어. 아, 조심해. 난 아직 죽지 않았다. 살아있. 나는 죽진 않았다. 그냥 예전으로 돌아왔을 뿐. 그래? 잘 됐네. 그러면 우리 그 베이의 연구실에 좀 갖다 줘. 알겠어. 타. 우린 따로 갈게. 간다. 여기 맞지? 베이의 연구실. 응, 맞는 것 같아. 고마워. 난 가도록 하겠다. 베이야, 왔어? 들고 오란 건 들고 왔지? 물론이지. 자, 이거랑 여기 코어 다섯 개. 이거 맞지? 응. 자, 기다려봐. 흐! 흐! 이제 이거를 여기다 꼽아주면 장착이 됐고, 그리고 작업을 하면 문이 열리는데, 팔, 팔 따로, 다로, 다리 따로 이렇게 넣어서 이 주사기에 주입을 해주면 돼. 그러면 일단 밖에 가 있어. 내가 다 하고 갈게. 고마워. 응. 자, 시작을 해볼까? 혹시 강해지고 싶나? 네. 내 앞에 오거라.
이게 어떻게 된 것이죠? 나는 너의 전투력을 강하게 만들고 싶어서 이런 방법을 쓴다. 혹시 에너지가 더 필요하면 말해라. 더 추가를 해줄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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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작작해 임마. 죄송합니다. 너무 신나서 그만. 그래, 한 번만 봐준다. 감사합니다. 근데요, 다른 신입은 또 없습니까? 신입? 니 밑에? 예, 맞습니다. 그건 나중 가서 알아봐. 그만해. 죄송합니다. 놔주시길 바랍니다. 그만해. 야, 너 멋있다잉. 그래? 고마워. 그나저랑 나랑 너는 골드 프렌드네. 그러게. 이제 G맨이랑 드래곤 종족들만 있으면 되는 건데. 그러게. 야, G맨 있다. 뭐야? 나타났구나. 우리에게도 새 친구가 있다. 아니, 변신! 이제 어쩌지? 내가 왔... 어? 이게 무슨... 이번 대결은 심상치 않겠군. 전투 준비 완료. 잠깐! 어? 기다려봐. 야, 뭐해? 이걸 빼면 넌... 그치만 나보다 더 좋은 친구들이 있다. 수고했다. 두둔 둔 둔 두둔 둔. 아니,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난 아니, 저쪽은 두둔. 이걸 이길 수 있겠나? 몰라. 그래도 한번 해보는 거지. 그럼 파이트. 파이트. 내가 먼저 할게. 가라. 마라탕탕 후루후루 탕탕. 까사롭군. 기를 모아. 이런. 별거 아닌데? 꿀꺽. 어라라? 아! 이게 뭐야, 씨. 에라이. 휴. 이제 깔끔하네. 으. 드래곤과 드래곤끼리의 승부다. 저거 뭐하는 짓인?
어? 이게, 아! 이젠 죽어라! 됐어. 감염이 풀렸어. 이제 지멘도, 응? 이게 뭐하는 짓이야. 으... 이게 무슨... 조졌네. 일단 전투장은 내가 만만해? 근데 너 하나로만 끝날 줄 알았어? 그게 무슨 농심 진라면 같은 소리야. 진라면? 난 그런 거 모르겠고. 날 무시하지 마. 내가 드래곤이랑 지맨까지 좀비로 만든 사람인데. 안녕, 친구. 응, 반사주? 이제 좀 쫄았어? 쫄? 쫄? 지금 너희 쪼꼬미 들이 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징징 짜는 거? 아니, 네가 말했지. 무시하지 말라고. 지금 너가 무시를 해야 할 게 하나 있어. 뭐라는 거지? 뒤를 봐. 뒤에? 뭐가 있다고? 어? 내가 기억나나? 한번 보지는 못했을 것 같지만. 누군데? 솔저 타이탄. 똥 싸는 소리 짓지 마. 자, 이제 얘들아, 우리 이젠 다치지 말자, 제발. 그래, 제발 다치지 말자.